안녕하세요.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치킨윙을 고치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치킨윙이 사실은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워하시고 또 고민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치킨윙을 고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치킨윙이 나오는 이유는 뭐 일단 상체에 힘이 많으면 치킨윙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게 이 원심력, 구심력으로 인해서 몸이 회전을 하면 얘는 당연히 양팔은 이렇게 펴지면서 다닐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이렇게 몸에 회전을 하면. 그런데 몸이 회전을 하지 않고 팔로만 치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당겨지는 모습이 나옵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Ready, ready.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완전 당겨졌죠? 이렇게. 근데 어, 우리가 어, 보통 사람이 힘을 쓰기가 편한 게 미는 동작보다는 당기는 힘을 훨씬 더 편하게 하고 훨씬 더 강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탑에서부터 공 쪽으로 힘을 쓰기 위해서는 아래로 채를 쭉 이렇게 밀어줘야 되는데 대부분이 힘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몸 쪽으로 이렇게 붙이면서 힘을 쓰는 거예요. 네. 사실은 이 공간을 유지를 하면서 아래로 쭉 하고 힘을 밀어줘야 되는데 자꾸 으 이렇게 이렇게 힘을 쓰는 거죠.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당겨지는 샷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같은 맥락인데 어 뭔가 왼쪽이 빨리 이렇게 열리면서 약간 이렇게 엎어맞으면서 당겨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좀 같은 비슷한 맥락이긴 하지만 어, 조금은 다르죠. 아무튼 이렇게 상체의 힘이 강하다 보니까 치킨윙이 많이 나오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방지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집에서도 여러분들 편안하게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건데요. 그냥 맨손으로 클럽을 땅에 놓고 맨손으로 우리가 치킨윙 동작을 한번 해봐 만들어 봤을 때, 자, 이렇게 되는 게 치킨윙 동작이죠. 이렇게. 그럼 결국에는 이 손등이 하늘을 보고 있고요. 왼쪽 어깨는 막혀 있고요. 그죠? 왼쪽 어깨 막혀 있고요. 이 팔꿈치는 어딜 보고 있냐? 뒤쪽. 이렇게 위쪽이나 뭐 뒤쪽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죠? 이 모습이 어떻게 되어야 되냐면 올바른 모습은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이게 아니라 이렇게. 그러면은 이 팔꿈치가 바라보는 곳은 지면, 그리고 손바닥, 이 손등이 바라보는 것은 내 뒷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는 다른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팔로우 때 팔꿈치가 지면을 바라보게 해야 된다, 손등이 뒤쪽을 바라보게 해야 된다. 제가 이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 이게 올바른 팔로우를 만드는 방법으로도 연습을 하셔도 좋지만 그냥 정말 치킨윙 때문에 고시는, 고민하시는 분들도 이 개념을 좀 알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동작이 치킨윙 동작이라고 한다면 요 모습이 이렇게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백스윙 때 갔던 요 모양이 이 팔꿈치를 기점으로 이렇게 똑같이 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laughs> 요렇게. 이 연습을 그냥 티비 보시면서 아, 팔꿈치가 이렇게 도는 거구나, 요렇게 좀 생각하시면서 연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몸이 회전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움직여 보면요, 굉장히 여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이 개념이 조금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으면 그 다음에는 몸을 같이 한번 돌려보세요. 이렇게. 그러면요, 내가 굳이 이렇게 이렇게 팔꿈치를 움직이지 않아도요, 훨씬 더 자연스럽게 팔꿈치가 이렇게 지면을 보면서 이렇게 다니게 됩니다. 지금 제가 굳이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도 팔은 가만히 냅뒀는데 몸이 도니까 백스윙이 만들어졌고요. 몸이 도니까 팔로우가 만들어졌어요. 전 지금 이 팔은 정말 여기서 딱 전혀 하나도 움직이고 있지 않아요. 네, 요런 느낌으로 최대한 몸이랑 같이 움직여주세요. 그러면은 내 손은 항상 내 가슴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그죠? 지금 팔은, 전 이 상태에서 지금 얼음이에요. 팔은 얼음이고 몸이 회전을 해서 위치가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팔꿈치는 지면 아래를 보고 있고요. 손등이 위쪽이 아니라 뒷면을 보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이제 클럽을 잡고요. 자, 조금 짧게 잡아주셔도 돼요. 집에서도 쉽게 티비를 보면서 연습을 하실 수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은 크게 많이 안 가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어, 상체가 도는 게 아니라 상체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내 배꼽이 이 왼쪽 정면을 본다라는 느낌으로 회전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상체가 돌면 하, 이 하체가 돌면 상체도 이 하체에 따라서 같이 돌게 됩니다. 다만 아마 하체보다는 조금 상체가 덜 돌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상체가 도니까 하체가 따라 도는 느낌이에요. 하체, 상체가 도는 거에 하체가 이렇게 돌아가 있는 느낌? 그게 아니라 하체가 도니까 상체가 따라 도는 느낌으로 좀 하체가 주도할 수 있도록 이미지를 바꿔주시는 거죠. 그래서 짧게 잡고 백스윙 갔다가 내 배꼽이 왼쪽 목표 방향 쪽으로 돌린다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은 자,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갔다가 내 배꼽이 목표 방향 돌았어요? 그러면은 지금 내 팔꿈치 밑에 보고 있죠? 그 다음에 내 손등 뒤쪽 보고 있죠? 손은 내 가슴 앞에 있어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너무 쉽죠? 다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배꼽이 정면을 봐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시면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상체가 도는 거죠. 지금 하체보다 상체가 더 많이 돌았어요. 그죠? 이런 모습으로. 자, 그래서 이 연습은 시선을 정면에다 고정을 시켜놓은 상태에서 하체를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확실히 상체보단 하체가 더 많이 회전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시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내가 상체의 힘보다는 하체의 힘으로 공을 친다라는 느낌이 조금 더 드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공을 쳐볼게요. 가서 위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당기다 보면요, 여러분들 배치기 동작도 나와요. 아무래도 힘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당기면서 치다 보니까 그게 아니라 척추의 감을, 이 각을 지킨 상태에서 힘을 아래로 쫙 하고 밀어주셔야 돼요. 아래로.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쳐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좀 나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 치킨윙이 나온다는 거는요, 어, 내가 상체 위주로 스윙이 되는구나. 그리고 아래로 던져지거나 미는 힘이 아니라 뭔가 내가 위로 이렇게 당기는 힘으로 힘을 쓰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삼 단계 이렇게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몸이랑 같이 한번 회전해보고, 마지막으로 클럽을 잡고 배꼽이 정면을 보게끔 해주면서 어, 마지막으로 체크 포인트 체크를 해주시고, 이렇게 개념을 조금 바꿔서 연습을 해보시면 어, 확실히 진짜 실제 여러분들이 뭐 인도어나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하실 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고요. 어, 그리고 하나 더 조금 더 어, 팁을 드리면 좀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미는 느낌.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팔을 쭉 편 상태에서 갔다가 이렇게 미는 느낌. 쭉 내가 민다. 근데 민다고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laughs> 밀면 안 돼요. 이거는 미는 게 아니라 결국엔 몸이 또 위로 올라가면서 당기는 거잖아요. 그죠? 지면을 내가 꾹 누른다 느낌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주셔도 어, 치킨윙을 훨씬 더 어, 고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연습한 어, 말씀드린 것도 연습을 쭉 해보시면서 치킨윙 꼭 한번 고쳐보시길 바랄게요.